김경진 의원님 지적에 어, 전적으로 공감하는 바입니다. 어, 그중에 이제 두 번째로 제기하셨던 문제에 대해서 이미 여러 차례 사실은 저희 국회에서 입법이라는 본연의 의무를 다함으로써 방지할 수 있었던 부분도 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청문회를 계기로 앞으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어, 입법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은 입법적으로 어, 해결, 해결해 나갔으면 좋겠고, 그것을 위해서 어, 저희 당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다른 당 의원님들도 좀 힘을 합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김경진 의원님이 제기하신 첫 번째 의문과 과제에 대한 부분 몇 가지 관련해서 몇 가지 좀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렇죠. 소수 의견을 어, 냈을 때 이 소수 의견이 굉장히 이제 억지스럽거나 그냥 편향된 어떤 생각에 의해서 나온 비합리적인 어떤 어, 의견이라고 한다면은 당연히 이제 여러 가지 어떤 자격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문제 제기가 될 수밖에 없을 텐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소수 의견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과 정황들도 있었던 것 같고, 특히 다수 의견에 비춰봤을 때 에, 다수 의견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하자와 모순, 부족한 부분 이런 것들을 메워주고 있는 부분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어, 그런 몇몇 부분들에 대해서 좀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청구인의 경우에, 즉, 그러니까 이 사건 청구인은 이제 정부죠. 정부의 경우에는 이제 사실 알오라는 조, 지하혁명 조직이 있고, 이 알오라는 지하혁명 조직이 어, 통진당을 장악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시다시피 이제 내란 음모 관련된 사건에서는 어, 고등법원, 그러니까 항소심부터 대법원까지 알오란 조직은 어, 있는 것 같지가 않다, 없다라고 결정을 내렸죠. 그리고 어, 내란을 어, 음모했다까지는 볼 수 없고, 이석기 등 몇몇 사람이 내란과 관련된 선동은 한 것 같다라고 인정이 된 겁니다. 어, 그래서 사실은 다수, 다수 의견도, 법정 의견도 어, 내란 음모 사건이다, 어, 이런, 이런 식으로 이 사건을, 관련된 사건을 칭하지 못하고, 어, 결정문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그냥 내란 관련 사건이다라는 굉장히 애매모호한 표현으로 이석기 전 의원의 회합 모임을, 그러니까 모임을 지칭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다수 의견이 지목하고 있는 이 주도 세력, 피청구인 주도 세력이라고 부르는 한 백, 백삼십여 명의 그런 세력들에 대해서 어, 다수 법정 의견이 몇 가지 정의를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 정의 자체에도 좀 오류들이 다소 발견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 다수 의견의 경우에는 이 주도 세력의 한 분파로 전국연합의 몇몇 지역 조직을 열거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로 이제 부산-울산연합이라는 조직명을 써요.
그런데 이 부산 울산 연합이라고 하는 조직은 없죠. 전국연합 산하에 그런 연합, 조직은 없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조직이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도 불분명하다라는 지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상규 전 의원을 다수 의견은 경기 동부연합이다 이렇게 분류를 했는데, 이상규 의원은 경기동부연합 소속으로 활동한 적이 전혀 없다고 알려지고 있고요. 또 실천연대 구성원인 최한욱, 류옥진 같은 경우 민주노동당 내외에서 여러 가지 그 활동을 했던 대표적인 인물이다라고 칭했지만, 실질적으로 이 두 인물은 어, 민주노동당 또 어, 통진당에서 당직을 맡는 등의 활동을 한 바가 없는 것으로 또 어, 알려져 있습니다. 아, 이 이외에도 뭐 여러 가지 이 다수 의견의 결정문에는 오류가 있어서 어, 몇 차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례적으로 경정 결정까지 했을 정도로 오류가 굉장히 많았고, 결정문이 나온 뒤에 증거 목록을 작성하는데 그 이후에 한 달 이상의 시간이 소요됐을 정도로 이례적인 어떤 판결 선고의 모습들을 어, 보여줬었습니다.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어, 사실 어, 소수 의견을 통해서 어, 부족했던 지, 부분이라든지 논리적인 미비점들을 좀 짚어볼 수 있도록 한 것은 저는 상당히 의의가 있다고 보고요. 특히 이 주도 세력의 하나로 지칭됐었던 어, 그 광주 전남연합 계열이라든지 이런 쪽은 어, 청구인, 즉 정부도 인정하다시피 어, 이석기 전 의원이 제명이 문제됐을 때 아예 통일된 행동을 보여주지 못했다라고까지 인정이 될 정도로 주도 세력을 판단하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좀 잘못된 부분이 있었다라는 어, 것들을 좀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나름대로 다수 의견이 좀 조급한 상황에서 여러 가지 어떤 그 오류들 또는 단점들이 있는 가운데에서 판결문이 작성되어 갔던 것 같고, 그런 점들을 좀 주의 깊게 살펴보다가 소수 의견을 통해서라도 그런 부족한 부분들을 좀 메워야 되겠다라는 필요성을 느껴서 저는 소수 의견이 작성됐던 측면이 있다라는 느낌을 어, 강력하게 좀 받고 있습니다. 어, 또 좀 여쭤볼, 어, 이거, 이건 제가 쭉 좀 말씀을 드렸는데 좀 여쭤볼 것은 좀 여쭤보도록 하겠는데, 어, 우리나라 통일에 대해서 헌법이 통일된 이후의 사회 모습이나 정부 형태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시를 하고 있습니까? 우리나라 헌법에? 후보자 어떻습니까?
그런 설시는 안 하고 있지만 민주통일이라는 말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사실은 어, 통일에 대해서 말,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원칙적인 내용만 언급하고 있지 과정이라든지 통일된 이후에 정부의 형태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언급이 없죠. 예, 그래서 통일된 이후의 정부의 형태 또 통일로 가는 과정은 많은 헌법학자들이나 법조인들이 인정하다시피 어, 학문의 영역이자 정치 영역에 참여하고 있는 정당의 몫으로 인정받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떤 그 통일의 어떤 방식을 주장했다라는 이유만으로 바로 북한을 추종했다라고 보기 어려운 것이죠.
저는 그렇게 봤습니다.
네, 박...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서울은평갑 박주민입니다. 아까 답변하신 내용 관련돼서 좀 어, 보충이 필요할 것 같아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법 공부를 시작했을 때, 특히 헌법 공부를 시작했을 때 저도 좀 당황스러웠던 것이 어, 북한의 지위, 즉 북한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느냐에 대해서 이중적 지위다, 이런 이야기가 헌법책에 써져 있는 것을 보고 처음에 그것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었습니다. 그동안 제가 받아왔던 어, 교육하고는 좀 다른 내용이어서 북한의 이중적 지위라는 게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북한이 반국가 단체로서의 지위도 있지만 평화통일의 상대방이다. 이 이중적 지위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언제든지 전쟁을 할 수 있고, 그래서 전쟁에 대해서 대비를 해야 되는 적으로서의 지위도 있지만 평화통일이라고 하는 우리 민족의 그리고 우리 헌법의 염원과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대화도 할 수 있고 또 대화를 해야 되는 그런 존재다.
예. 네.
그런 이중적 지위를 가지고 있다. 그런 의미죠.
네. 네.
예. 그래서 어, 이 분단 그 상황을 강조하고 또 분단 상황에 대해서 저희가 잊어서는 안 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북한이 갖고 있는 이중적 지위에 관련된 그런 긴장감을 저희가 놓치어서는 안 될 것 같은데, 어, 과거의 역사들, 우리는 우리의 어떤 역사를 봤을 때는 이 이중적 지위에 대한 고려가 좀 상실된 상태에서 분단, 긴장, 뭐 전쟁 이런 것들만 강조되면서 어, 오히려 우리나라에서 펼쳐질 수 있는 그리고 꽃피울 수 있는 여러 가지 민주주의적인 요소라든지 기본권 같은 것들이 침해됐던 경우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우리는 한참 동안 대통령과 국회의원을 간선으로 뽑기도 했었고요. 그죠? 그리고 표현의 자유, 특히 집회의 자유 같은 것들이 심대하게 침해당하기도 했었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진보당 같은 경우에는 평화통일을 주장한다는 이유로 어, 행정명령에 의해서 등록 취소가 되기도 했었죠. 예.
그래서 어, 후보자도 어, 이제 소장이 되면은 이 이중적 지위에 관련된 고민들을 계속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자칫 잘못해서 균형을 상실해서 북한을 적이다 이렇게만 규정하게 되면은 또다시 표현의 자유라든지 민주적인 절차라든지 이런 것들이 훼손될 수 있다고도 보여지는데, 아까 답변은 적이다, 주적이라고까지 얘기하는데 서슴지 않겠다 이런 취지로 발언을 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다시 한번 말씀 좀 해주시죠.
그래서 적 중에서 좀 더 어, 어, 가장 확실한 적이다 뭐 그런 뜻으로 제가 말했, 제가 저는 주적 표현을 원래 쓰지는 않지만은 뭐 그게 결국은 뭐 같은 생각인 거 아닌가 뭐 아마 그 백승주 의원님도 그런 뜻에서 말씀하신 거로 생각을 합니다. 예.
이중적 지위에 대한 고려는 반드시 해야 되겠죠.
예. 그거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왜냐하면 우리 헌법에 평화통일을 선언하고 있기 때문에 통일을 하려면은 대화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상대방이 있는 거고 대화를 하기 때문에 에, 오히려 지금은 북한하고 남한의 그 국력의 차이나 이런 국제사회에서의 인정이나 이런 걸로 보면은 어, 북한은 어떻게 보면은 핵을 가지고 있다고는 하지만은 우리하고는 완전히 차이가 나는 국가고 북한은 불량 국가 같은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럴 때는 그 오히려 자신감 있게, 자신감 있게 좀 주도적으로 대화를 이끌어가야 된다. 저는 그 부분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좀 자신이 없을 때는 두려워서 이렇게 안 할 수도 있지만은 자신감이 생길 때는 오히려 자신감을 가지고 그렇게 대화를 시도할 수 있는, 그게 북한은 이중적인 지위이기 때문에 이 상황에 따라서는 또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면 이 부분은 좀 그, 그 간과되고 그러지만 항상 이중적인 지위에 있는 것은 우리 헌법상 북한의 지위가 그렇다고 헌법 규정에 해석해 놓은, 어, 헌법 규정을 해석을 하면은 그런 지위가 있다. 그리고 이거는 어, 대법원 판례나 헌재의 결정을 통해서 어, 이중적 지위는 확실하게 확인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리고 어, 이 통, 통합진보당 해산 관련된 다수 의견 같은 경우에는 자주적 민주정부를 내세우고 있다. 통합진보당이. 그리고 자주민주 통일을 이야기하고 있다. 자주민주 통일 중에 자주를 앞세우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북한을 추종하는 세력이다라고 판단을 했는데, 우리 헌법 전문을 보면은 어, 자주라든지 평화라든지 통일이라든지 민주라든지 이런 가치가 다 나오거든요. 우리 헌법 전문에 이런 가치 안 나옵니까? 헌법 전문에서?
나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주 통일을 이야기하면 바로 북한을 추종하는 것입니까?
그 부분은 제 소수 의견에도 그, 그거에 관한 의견들을 좀 쓴 바가 있습니다. 네.
자주민주 통일을 이야기하면 북한을 추종하는 것이다 라는 시각이 있으면 오히려 자주민주 통일에 대해서 이야기하기가 어렵고, 특히나 그런 시각이 더 강해지면은 우리 헌법 해석을 마치 북한에 맡기는 것 같은, 북한의 태도나 발언에 맡기는 것 같은 쪽으로까지도 흘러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그 확장적으로 생각하면 그렇게도 생각할 수 있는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박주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표현으로 이석기 전 의원의 회합 모임을, 그러니까 모임을 지칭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다수 의견이 지목하고 있는 이 주도 세력, 피청구인 주도 세력이라고 부르는 한 백, 백삼십여 명의 그런 세력들에 대해서 어, 다수 법정 의견이 몇 가지 정의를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 정의 자체에도 좀 오류들이 다소 발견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 다수 의견의 경우에는 이 주도 세력의 한 분파로 전국연합의 몇몇 지역 조직을 열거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로 이제 부산-울산연합이라는 조직명을 써요. 그런데 이 부산-울산연합이라고 하는 조직은 없죠. 전국연합 사실 아로라는 조-, 지하혁명 조직이 있고, 이 아로라는 지하혁명 조직이 어, 통진당을 장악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시다시피 이제 내란 음모 관련된 사건에서는 어, 고등법원, 그러니까 항소심부터 대법원까지 아로란 조직은 어, 있는 것 같지가 않다, 없다라고 결정을 내렸죠. 그리고 어, 내란을 어, 음모했다까지는 볼 수 없고, 이석기 등 몇몇 사람이 내란과 관련된 선동은 한 것 같다라고 인정이 된 겁니다. 어, 그래서 사실은 다수, 다수 의견도, 법정 의견도 어, 내란 음모 사건이다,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사건을, 관련된 사건을 칭하지 못하고, 어, 결정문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그냥 내란 관련 사건이다라는 굉장히 애매모호한 산하에 그런 연합, 조직은 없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조직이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도 불분명하다라는 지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상규 전 의원을 다수 의견은 경기 동부연합이다 이렇게 분류를 했는데, 이상규 의원은 경기동부연합 소속으로 활동한 적이 전혀 없다고 알려지고 있고요. 또 실천연대 구성원인 최한욱, 류옥진 같은 경우 민주노동당 내외에서 여러 가지 그 활동을 했던 대표적인 인물이다라고 칭했지만, 실질적으로 이 두 인물은 어, 민주노동당 또 어, 피-, 통진당에서 당직을 맡는 등의 활동을 한 바가 없는 것으로 또, 어, 알려져 있습니다.
김경진 위원님 어, 지적에 어, 전적으로 공감하는 바입니다. 어, 그중에 이제 두 번째로 제기하셨던 문제에 대해서 이미 여러 차례 사실은 저희 국회에서 입법이라는 본연의 의무를 다함으로써 방지할 수 있었던 부분도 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청문회를 계기로 앞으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어, 입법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은 입법적으로 어, 해결, 해결해 나갔으면 좋겠고, 그것을 위해서 어, 저희 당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다른 당 의원님들도 좀 힘을 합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김경진 의원님이 제기하신 첫 번째 의문과 과제에 대한 부분 몇 가지 관련해서 몇 가지 좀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렇죠. 소수 의견을 어, 냈을 때 이 소수 의견이 굉장히 이제 억지스럽거나 그냥 편향된 어떤 생각에 의해서 나온 비합리적인 어떤 어, 의견이라고 한다면은 당연히 이제 여러 가지 어떤 자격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문제 제기가 될 수밖에 없을 텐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소수 의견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과 정황들도 있었던 것 같고, 특히 다수 의견에 비춰봤을 때 에, 다수 의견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하자와 모순, 부족한 부분 이런 것들을 메워주고 있는 부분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어, 그런 몇몇 부분들에 대해서 좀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청구인의 경우에, 즉, 그러니까 이 사건 청구인은 이제 정부죠. 정부의 경우에는 이제